드디어 약 이 개월 만에 남친 예복이 완성됐어요. 저희는 맞춤 예복 한 벌 구매, 촬영용 정장 두 벌 대여 패키지를 이용했는데 맞춤 예복은 사이즈 체촌, 일 차 가봉, 완성복 수령까지 최소 세 번은 예복 샵을 방문해야 돼요. 저희는 완성복의 핏 문제로 다섯 번이나 샵을 방문을 했습니다. 처음 받아본 완성복이 저희가 원한다고 얘기했던 편안한 핏이 아니라 상하의가 너무 다 작게 나와버렸고 앞으로 중요한 자리에 입을 옷이라고 생각해서 나름 고가에 맞춘 예복인 만큼 이대로는 못 입을 것 같다고 판단해 핏 수정 요청을 드렸었어요. 제가 방문한 예복샵만의 특징인지는 모르겠지만 처음 상담해준 분이 가봉 시에 자리에 안 계셨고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됐던 건가 싶기도 했습니다. 처음 완성복을 샵에서 입어봤을 때는 남친이 느끼기에 너무 답답하게 나왔지만 당시 직원분이 자켓에는 별 이상이 없다고 하셔서 하의 핏 수정만 맡겼었는데요. 집에서 다시 자켓을 입어봤는데 이건 진짜 아니다 싶어서 다시 샵에 방문했고 그때는 체촌을 진행하신 분이 직접 옷을 봐주셨어요. 그리고 핏이 이상하다면서 자켓도 받아가셔서 긴급히 일주일 만에 핏 수정을 해주셨어요. 다행히 마지막으로 받은 수트는 이전보다 훨씬 몸에 잘 맞았습니다. 제 생각엔 샵에서 체촌하고 패턴을 뜬 것까진 문제가 없는데 재봉 공정에서 뭔가 이상이 생기지 않았을까 싶었어요. 재수정 시에 다시 체촌을 하지 않았음에도 두 번째 완성복은 핏이 괜찮았거든요. 스튜디오 촬영을 딱 일주일 앞두고 예복이 잘 맞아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나비 넥타이랑 handkerchief, 타이도 주셔서 집에서 원래 있던 타이들이랑 코디도 해봤습니다. 저희는 예복 한 벌에 대여복 두 벌, 개인 의상까지 챙겨가려고 해요. 저와 삼십 대 싱글남 모두 파워 웜 톤인데요. 이 결혼식용 예복을 제외한 다른 대여복 의상들은 전부 다 웜 톤 계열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대여복은 이런 연한 베이지 색상이에요. 저희가 간 샵 기준으로 가장 많이 대여하는 컬러가 이 연베이지 컬러라고 했어요. 피부색에도 잘 맞고 운동화와 티셔츠에도 잘 어울릴 듯해서 픽했어요. 이 진한 밤색 컬러도 픽했는데 너무 비슷한 컬러인가 싶어서 고민을 좀 했어요. 근데 워낙 잘 받는 색감이고 저희가 찍을 스튜디오가 웜한 색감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골랐습니다.
그 밖에도 다양한 컬러와 패턴의 수트들을 대여할 수가 있었는데
You will have seen this morning some
한 벌만 더 대여가 가능하다면 체크 패턴 수트도 해봤으면 어땠을까 싶긴 했어요.
lift and cleared. The cloud thinned and broke to allow for some better weather into the early evening. Some sunny spells at times.
참, 예복샵 갈 때마다 꼭 들렀던 강남구청역 맛집이 있습니다. 으뜸 청담 맛집이라는 곳인데 각종 생선과 제육볶음이 너무 맛있어요. 예복핏 수정까지 다 마친 후에 여기서 맛있게 식사를 하니까 진짜 한시름 덜겠더라고요. 가격도 적당하고 해서 강남구청역 근처에 가야 하는 분들은 진짜 강추입니다. 다음 영상은 대망의 스튜디오 촬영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잘 다녀오겠습니다.